일주일 동안의 흐름은요, 이거 개인들 절대 안 나갑니다, 이거. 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풍제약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주 고생 많으셨고요. 어, 기사 나온 거 특별히 하나 있어요. 네, 이거요. 속도내는 초간편 먹는 코로나 치료제 개발 국내 임상 육 건. 지금 이거 여기에 이제 백신으로 바꾸고, 어, 이거 지우고 코로나 백신 개발 국내 임상 다섯 건 하면은 백신 기사도 이렇게 나옵니다, 요즘. 네, 코로나 백신 관련해서도. 그러니까 그만큼 뭐다? 아, 뭐 영향가 없는 기사들만 지금 바글바글하다 이겁니다. 이미 외국은 계속 뭐 코로나 치료제도 또 투자해가지고 만든다 이런 얘기 계속 나오고 있고, 선구매한다 이런 얘기도 계속 나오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아, 물론 뭐 신풍제약이 뭘 하는지 모르겠다는 건 아니지만, 음, 그냥 그만큼 소식이 많이 없다라는 거죠. 국내 제약사 경구용 치료제 개발 현황은 가장 앞선 곳은 신풍제약이다 했고 사월에 종료했다. 지금 이제 뭡니까? 네, 두 달 남았죠. 아, 두 달 지났죠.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네, 여튼 오늘은 뭐 다들 아실 내용이니까, 다들 아실 내용이니까 기다림이 필요하다라는 말 더 이상 하진 않겠고, 오늘은 조금 주식의 원리적인 측면에서 피라맥스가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좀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주식은 뭐 많은 사람들이 뭐, 어, 윈윈을 할 수 있다. 아, 윈윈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반은 맞고 반은 틀린데 대부분 제로섬 게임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주식이란 게 결국 내가 살, 살, 살 수 있다는 건 누군가 팔았기 때문이고, 내가 팔 수 있다는 건 누군가 샀기 때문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다는 전제 하에 내가 팔았다는 거는 그 높은 상황에서 누가 샀기 때문에 내가 팔 수 있는 거죠. 네, 그런 걸 봤을 때, 어, 조금은 제로섬 게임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저야 저희 뭐 회원님들이랑 윈윈 하려고 노력은 합니다만, 어, 이 얘기를 왜 꺼내냐면요. 어, 세력들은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이건 좀 인정하지 않나요? 이제 이 신풍제약이 움직이는 거는 그냥 자연스러운 시장의, 어, 매수와 매도가, 어, 정상적으로 움직여서 주가가 형성되지 않는다는 거는 이제는 좀 인정을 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이제 세력들 입장에서는 개인들 뭐 일부 뭐 충분히 뭐 내가 태우고 갈 수 있을 정도면 뭐 주가를 올리는 거, 혹은 뭐 주가를 올리는, 땡겨주는 거, 급등시켜 주는 거, 이런 게 어렵지 않지만 개인들이 과하게 많이 이 종목을 타고 있으면 굉장히 세력 입장에서도, 어, 많이 부, 그 부담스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는, 익히 많이 들어보셨을 그 개미를 턴다, 개미 물량을 뺏는다, 물량 소화를 한다라는 것도 결국 뭐냐면요. 결과적으로 주가가 올라간다는 전제하에 세력들이 작업을 치는 거죠. 올렸다가 빼버렸다가, 올렸을 때는 수익도 줬다가 빼버려, 수익도 줬다가 빼버리면 아, 내가 수익 줄 때 팔았어야 되는데 라는 심리도 심어줬다가 또 뭐합니까? 아니면 과하게 밀어가지고 못 버티게 만들어 버린다던가, 아니면 이래도 버텨? 더 밀어버린다던가, 아, 이제는 못 버티겠다 하면 물량 뱉으면 그것도 물량 받아가고, 이런 식으로 계속 작업을 치는데 지금 너무 고요해요. 지금 제 느낌상 고요합니다. 이거 개인들이 물량 안 뱉거든요. 이러, 이러면 네, 이러면 개인들이 물량 안 뱉습니다. 네, 무조건 흔들어야 돼요. 계속 흔들어야 되고 옆으로 빌빌 기던지, 아, 이럴 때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네. 이, 이러고 갔잖아요. 이때 뭐 나는 안 털려서 하, 하지만 뭐 여러분들 중에 안 털리신 분들도 있고 털리신 분들도 있겠지만 털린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을 수밖에 없어요. 이런 흐름을 보여주면. 네. 그렇기 때문에 좀 탄력적으로 좀 파워풀하게 움직이려면 준비도 파워풀 해야 됩니다. 파워풀하게 흔들고, 아니면 아예 그냥 옆으로 빌빌 기어버리던지, 여기서 계속 이러고 있던지. 근데 한번 올려줬잖아요. 그죠? 아싸리 엄청 흔들던지 옆으로 그냥 또 기, 빌빌 기던지, 예, 이 방법을 써야 되는데 최근 한 일주일 동안 신풍제약의 흐름, 일주일? 하나, 둘, 셋, 넷, 다, 그쵸? 일주일 동안의 흐름은요, 이거 개인들 절대 안 나갑니다. 이거. 예. 되려 희망만 가져요. 야, 주가 안 빠지네. 지수 빠져도 안 빠지고, 지수 올라도 같이 오르고, 지수 안 올라도 오르고, 누가 던지겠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뭔가 세력들이 착해서 여러분들을 다 태워주기 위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건 전 아니라고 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해 주시고, 아, 충분히 많이 흔들어야 되고 더 흔들어야 됩니다. 아니면은 시간을 짧게 가져갈 거면 엄청나게 흔들던지, 아니면 시간을 투자, 뭐 세력들도 나 시간 투자할 수 있어 라고 하면은 지금처럼 옆으로 빌빌 기게 하면 돼요. 네. 근데 제 생각, 제가 경험한 바로는 어, 세력들은 절대 착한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옆으로 빌빌 기게 하는 것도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지금 이렇게 빌빌 기면 시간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 제가 어제 이제 차라리 발표를 늦게 해가지고 기대감을 계속 유지시키는 게 낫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그런, 그런 기간 동안 옆으로 그냥 단순히 빌빌 기는 게 아니라 무조건 흔들어야 됩니다. 계속. 발표는 계속 늦게 나오되 주가는 변동성을 계속 가져가 줘야 되죠. 나는 안 털려, 나는 안 털려 하시는 분들 고점에서 못 팔았죠, 상대적으로. 그러면서 그냥 계속 갖고 있는 거죠. 그럼 또 그런 사람들이 그냥 계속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세력들이 결국 털어 먹어야 되는 그 개인 투자자는 누구죠? 이럴 때 따라 들어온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털어내야 돼요.
어, 왜냐면 이럴 때 완전 진짜 못 모르고 들어온 사람들은 이런 걸 못 겪어봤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많이 빠졌으니까. 단순히 최근에 많이 올라갔으니까. 이런 사람들은 그냥 별 큰 생각 없이 산 사람들은 흔들어 버리면요, 못 버팁니다, 잘. 이 종목의 내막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근데 내막을 좀 알고 보유 기간도 되고 공부도 많이 하고 이것저것 많이 겪어본 사람들은 아, 니들 또 이러네? 또 죽어보라고 흔드네? 근데 나는 예전에 니들이 죽으라고 했을 때 안 죽었어. 어, 난 너네들이 죽으라고 할 때도 안 죽었어. 요번에도 죽으라고 했었지? 어, 나 안 죽었어. 뭐? 내성이 생기는 거죠. 그럴 바에는 최근에 들어온 약간 좀 신풍제약 안에서만 보면, 신풍제약 안에서 보면 하수들, 그 사람 일단 털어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상대적으로 더 심약한 개인 투자들 털어 먹어요. 그럼 이제 제가 예전에도 했지만 이제 선수들만 남아야 됩니다. 세력들도 끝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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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털어먹는 개인들이 갖고 있을 때까지 충분히 털어먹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제가 말씀드린 변동성을 크게 주던가, 아니면 기, 시간을 옆으로 끌어버리던가, 아니면은 재료 노출, 뭐 임상 발표라든지 이런 부분을 아예 늦춰버리던가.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재료를 차라리 그냥 아싸리 이미 늦은 거 사월에 마, 마무리 해가지고 지금 두 달 지났는데 그럴 바에 그냥 더 늦춰버리는 게 나아요. 그럼 차라리 기대감이라도 유지가 되니까. 그런 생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린 거니까, 여러분들한테 변동성을 심하게 줘가지고 여러분들 털어먹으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약간 좀 강성들 말고 뭐 최근에 깔짝깔짝 들어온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빨빨 털어먹어야 주가도 어, 주포들이 갖고 가는 물량도 많아질 거고 탄력도 더 강하게 보일 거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말씀을 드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뭐 종토방 가보고 뭐 유명한 카페 가보고 블로그 가보고 하니까 또 뭐 문재인 대통령이 들어와가지고 발표를 뭐 그때 때에 맞춰서 뭐 음? 임상 발표를 할 거다라고 뭐 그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말이나 됩니까 그게? 문재인 대통령 타이밍 맞춰서 신풍제약이 발표를 한다? 그런 거에 너무 막 설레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예 그냥 아예 상관이 없. 문재인 대통령이 뭐 유럽 그 순, 순방하고 온 거랑 신풍제약 데이터 발표하는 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 저 그거 보고 웃기더라고. 도대체 그 무슨 상관이 있지? 이런 생각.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제가 보지 말라 그랬죠? 발표 나올 때까지. 웬만해서는. 왜? 그 전까지는 결국 여러분들이 아, 정말? 어, 너무 좋아 보이는데? 정말? 아, 큰일 났네. 불안하네. 어쩌지? 이런 얘기밖에 없어요. 그냥 가십거리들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에 흔들리지 마시고 제 영상 매일매일 안 보셔도 됩니다. 매일매일 안 보셔도 되고 뉴스 매일매일 안 봐도 됩니다. 어차피 주가가 먼저 반응을 할 거기 때문에 그때 집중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뭐 여기저기 들락날락 거리고 또 뭐 뇌피셜 싸지르는 거나 그거나 보면서 뭐, 어? 행복해하고 있고 위로 받고 있고, 예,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예, 저희 브이아이피 포트입니다. 저희 브이아이피 포트고 뭐 수익 중인 것도 있고 손실 중인 것도 있어요. 저희는 뭐 가감없이 다 오픈하는 스타일이니까. 그리고 이제 오늘 제 아침에 저희 어떤 회원님께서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이렇게 어, 살다 살다 이런 계좌는 처음 봐서 눈이 휘둥그레지셨다. 아직 지금 저희는 안 팔았어요. 안 팔고 있으면 가스, 가슴이 떨려서 저희 관리팀장님한테 톡 드렸다. 그래서 저희는 뭐 여러분들 뭐 투자금을 저희가 다 제가 다 모르지만 뭐 한 종목에 백만 원, 이백만 원 사, 매수를 하셔도 오십 퍼센트 수익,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수익 내면 이런 수익금이 찍힐 수 있습니다. 저 일 년 가입비가 백이십만 원이잖아요. 요거 그냥 만약에 다 파시면은 가입비는 뽑는 거네 그냥. 그죠? 네, 그만큼 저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투명하게 어, 정도 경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이, 이런 수익률이 찍혀도 그냥 가만히 있어요. 안 팔아요. 저희는 더 갈 거기 때문에. 네, 이런 좀 투자 관점에서 주식 하시는 분들은 저희랑 잘 맞을 수 있어요. 다만 아, 오 퍼센트 올라가는데 팔아야 되나요? 십 퍼센트 올라가는데 이거 어떻게 팔아야 되나요? 떨어지면 어떡하죠? 네, 이런 분들이랑은 저희랑 잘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참고해 주시고, 네, 저희 이벤트 일 년 백이십만 원 이벤트 진행하고 있고, 저희 브이아이피, 어, 운용 방식에 대해서 저희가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시면 저희 그 피디에프 파일 좀 보내달라, 브이아이피가 궁금하다 하시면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어, 그 브이아이피, 저희 허브경제티비에 차별화된 브이아이피가 어떤 건지 뭐 궁금하신 분들은요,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셔가지고 상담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 관리팀장님께서 다 하나하나 보내드릴 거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좀 희망찬 한 주였던 것 같은데 다음 주에는 좀 더, 어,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을 좀 실현시켜 줄 수 있는 좀 움직임을 보이길 바라면서, 어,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 드리고, 어, 주말 편하게 보내시고 주말은 주식 생각하지 마시고 건강 유의하시면서 다음 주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